자, 지금부터 127페이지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27페이지. 자, 또 퀘스천으로 시작하는데요. 질문. What, what are typical food and drinks in Britain? 자, 영국의 전형적인 자, 전형적인 음식 food and drinks 음식과 음료는 무엇인가요라는 질문입니다. Most British people enjoy fish and chips. 자, most는 대부분이란 뜻이죠. 대부분 영국 사람들은, 자, fish and chips를 즐깁니다. 자, fish와 chip. 여러분, f i s h 는 생선이고, chip은 감자칩 같이 바싹 구운 과자죠. 자, 그래서 deep fried fish and potatoes are the most popular takeaway food in Britain. 자, deep fried. 깊게 튀긴 자, 깊게 튀긴 이 말은 바짝 튀긴 어, 생선과 포테이토 감자는 가장 the most popular. 자, 가장 인기 있는 take away food 하면 우리 take out 이라고 우리는 보통 말하죠. 그래서 같은 의미입니다. 포장 음식이죠. take away food in Britain. 가장 인기 있는 포장 음식입니다. 자, without a doubt. 자, without a doubt는 의심할 여지 없이죠 의심할 여지 없이 tea is Britain's favorite drink. 자 차가 영국인의 가장 좋아하는 음료입니다. Interestingly, 자 interestingly는 흥미롭게도 some people say 사람들은 말합니다. Tea를, tea를. 자 to refer, 자 to refer는 뭐뭐하기 위하여죠. 그래서 to 부정사, 부사적용법. Refer는 to로 연결이 되네요. 자, 근데 이 문장에서, 자, 두 가지를 하셔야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 나돈니에이 버돌소비, 우리, 어, 일학기 때도 배웠던 표현이죠. 나돈니에이 버돌소비는 A뿐만 아니라 B도인데, 그게 이제 refer to와 연결이 돼서, to가 두 개입니다. 그래서, refer to는 언급하다, 지칭하다. 그래서, the drink, t 를 사용하는데, 언제 사용하냐면, drink 자음 d r i 음료지 음료 음료를 언급하기 위해서도 사용하는데 버더스 투 디너 저녁 식사를 언급하기 위해서도 티를 사용한다. 그래서 음료뿐만 아니라 나도니투더 드링크 버더스 투 디너 저녁 식사를 지칭하기 위해서도 차를 사용합니다. 이렇게습니다 자, what are some major taboos in Britain? 터부가 뭐였죠? 터부는 금기 사항이었죠. 자, 주요한 약간의 major, major는 주요한이라 했죠. 주요 금기 사항은 무엇입니까? 영국의 주요 금기 사항은 무엇입니까? Discussing money and one's possessions is especially impolite, so don't bring up this subject. 자, discussing 자 먼저 어, 주부, 술부 사선 긋는 게 중요하겠네요. 이지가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역시 아까 forming과 똑같이 discussing 자, discuss는 논하다, 논하다 그런데 ing가 붙어서 주어자리니까 동명사 discussing 논하는 것은 자, 돈에 관해서 논하는 것 그리고 어떤 사람의 possessions 소유물 소유물, 돈과 개인의 소유물에 관해서 d i s c u s s i n Discussing 논하는 것은 Especially impolite 특별히 impolite는 무례한 이는 뜻이죠. 반대말은 어, 임을 빼면 polite 정중한 이는 뜻이죠. 그래서 특별히 무례한 것으로 So, don't 하세요. 자, 이거 명령문이네요. b r 업 하지 마세요. 자, b r i 은 화제로 삼따죠. These subjects. The subject는 주제입니다. 이런 주제들을 화제로 삼지 마세요. However, 그러나, 아마도, perhaps the biggest tub is, 죄송합니다. 자, 그러나, 아마 가장 큰 금기사항은, 그러나, 아마도, the biggest, 그러니까 가장 큰 tub는 is cutting. 커링, 커링입니다. 커링인 라인 하면, 새치기하다죠 그래서 하죠 그래서 t i n g in line 하 새치기 하는 것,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이뭐고 해석이 되죠. 새치기 하는것입라다 해석이 되죠. 새치기 하면, 것 u 니다 i n g 다시 말 하면, cutting 하 u t h e u e u i t i n g e e 하 u e t h e b r i t i s h s a i 하는 것처럼 이 말은 영국 사람들의 말로 jumping the queue. 자, queue는 줄입니다. 줄설때 줄, 열. 그래서 줄을 점프하는 것. 역시 jump the queue도 세치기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cutting in line or jumping the queue는 같은 뜻이죠. 그래서 영국 사람들의 말로 jumping the queue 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금기사항이. 자, 이렇게 126쪽, 7쪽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